예, 벌써 3일차입니다. 아, 벌써 아쉬워, 벌써 아쉬워. 엄청 날씨가 좋았습니다, 이날은. 아침부터 해가 그냥 겁나게 그냥 뜨겁게 내리쬐더라고요. 이날 일정에서 가장 고정 일정은 츠키지 시장에 가는 거였어요. 일본에 처음 가는 거니까 거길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나머지 일정은 그냥 상황에 맞춰서 이동을 했습니다. 숙소 3분 거리에 있는 다와라마치역에 갔어요. 여기가 제가 여행 기간 내내 가장 많이 이용한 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보 이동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돼서 편하게 슬리퍼를 착용을 했어요. 가는 길에 제가 전화부스 같은 게 있어가지고 신기해가지고 봤는데 안에서 뭐 컴퓨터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신기해서 팜플렛도 가져왔어요. 개찰구에 나와가지고 이제 츠키지 시장을 가는 길을 찍으면서 걸어갔어요. 가다 보면 이제 저 멀리 이제 츠키지 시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노량진 같은 곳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갔어요. 근데 이 수산물 구매나 경매에 대한 업무가 다 토요스 시장으로 예전에 옮겨졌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외시장만 그 기능을 하고 있고, 뭐 그것도 다 관광객만 가는 곳으로 바뀌었죠. 좀 아쉬웠어요. 저는 노량진이나 이런 연안부두 같은 느낌을 생각하고 갔거든요. 그런 시장에 좀 활기를 느끼려고 갔는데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뭐 일본까지 왔는데 안 가볼 수 없으니까 갔죠. 사람 엄청 많아요, 진짜. 그리고 한 80%? 거의 90%죠. 다 여행객들 같았어요. 가면은 뭐 다양한 건어물이나 뭐 길거리 음식들 이런 것들 판매를 합니다. 그릇도 팔고요. 뭐 골목골목 들어가면 가게에 뭐 어류도감 같은 것도 붙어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산물을 이렇게 쫙 깔아놨는데 뭐 이거요 저거요 이렇게 하면은 막 구워서 줍니다, 바로. 그 다음에 뭐 가스오부시 파는 데도 있고 뭐 말했던 것처럼 건어물 이런 거 파는 데도 있습니다. 뭐 사람 많다고 했지만 사람 없는 골목도 있어요. 그런 곳은 대부분 다 뭐 주방 도구라든지 아니면 건어물 이런 데 파는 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즉석에서 참치 손질해가지고 초밥으로 만들어주는 이런 데도 있어요. 물론 저 사진처럼 뭐 생참치를 바로 잡는 건 아닌데 아무튼 이런 데도 있습니다. 종류별로 다 가격도 달라요. 뭐 2,000엔부터 뭐 4,000엔 이렇게 쭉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저는 대뱃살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일본에 있는 초밥도 한번 먹어봐야 되니까. 근데 4,000엔이었어요. 맛은 있어요. <clears throat> 맛은 있습니다, 확실히. 근데 4,000엔이면 저거 한 점에 1,000엔, 한 점에 10,000원 꼴인데 오마카세 집이죠, 거의 그 정도면. 그렇다고 그거처럼 맛이 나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초밥은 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그랬다. 그리고 이제 일본 현지에서는 좀 우니가 좀 저렴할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싸면 먹을까 했는데 일본도 우니는 비싸요.
잡화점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음식 제품들이죠. 이런 것들을 팔기도 해요. 어란도 팝니다. 요게 이제 일본 어란은 가라스미라고 해서 팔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따로 어란이 있잖아요. 시식용이 있길래 딱 먹어봤는데 아주 감칠맛 좋은 치즈맛 같은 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좋다, 이거 사야 되겠다. 가격도 한 700엔 정도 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사서 어머니랑 이모 드려야지 이렇게 했는데 냉장고에 두고 왔어요. 다 <laughs> 아까워 죽겠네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초밥도 먹었잖아요. 그래서 입에 약간 그 달달함과 비릿함이 남아있으니까, 기름짐이 남아있으니까 과일을 좀 뒤져 들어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장외시장 맞은편에 가면 보면은 이렇게 무슨 그 플랫폼 같은 게 쭉 깔려 있어요. 거기에 이것저것 팔길래 거기서 과일을 하나 샀습니다. 메론, 전 달달한 과일을 좋아하니까 그걸 샀는데 뭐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달달하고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못 먹어본 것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가격은 500엔이었어요. 이거 사람 진짜 많아요, 진짜. 이제 10시밖에 안 됐거든요, 도착했을 때. 근데 막 미어 터지더라고. 요거는 이제 계란 우유 같은 거예요. 요 바로 맞은편에 다마고마키라고 해서 계란말이를 팔거든요. 계란구이를. 그래서 요 앞 맞은편에 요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요 안에는 이제 바닐라 빈이라고 이렇게 깨 같은 게 들어있어요. 바닐라 향 나는 거. 섞어서 먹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먹어봤는데 뭐 계란향 듬뿍 나고 달달한 맛이 나는 약간 바나나 우유의 계란 버전 뭐 이런 맛이 나는데 가격이 400엔이야. 약간 그걸 알고 나니까 뒷맛이 약간 씁쓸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사람 많이 몰려 있었던 다마고마키 집입니다. 만드는 사람이 진짜 능숙해요. 막 프라이팬 두 개를 다다다다닥 해가지고 금세 계란구이를 만들어냅니다. 쉬지 않고 만듭니다. 저 사람은 계란 보기도 싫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통에 담긴 계란을 이제 정량을 딱 떠가지고 열심히 굽습니다. 엄청 달아요. 단맛이 엄청 강한 계란말이입니다. 경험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반드시 먹어야 되는 음식은 아닙니다. 먹고 나서 이제 잘 돌아다닙니다. 근데 제가 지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골목골목 확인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니까 뭐 갔던 데 또 가고 갔던 데 또 가고 이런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돌아다니는데 뭐가 아쉬운 거예요. 내가 시장에 좀 활력을 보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좀 아쉽다. 이날 토요스 시장이 쉬는 날이었어요. 쉬는 날이라고 휴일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나온 김에 거기도 가보자. 그래서 이제 그냥 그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가는 길에 뭐 동상이 하나 있더라고요. 스님 동상이. 그 뒤쪽에 큰 신전 같은 게 있어요. 챗GPT한테 물어보니까 여기가 츠키지 혼간지라는 곳이래요. 그 인도의 고대 불교 사원에서 영감을 받은 석조 건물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불교의 한 종파의 건물인데 단순 종파로만 따지면 신도수가 가장 많대요. 이름이 정토진종이라는 불교 종단이랍니다. 들어가면은 입구 오른쪽으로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제가 불교에 대한 관심이 뭐 종교적인 뭐 교리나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은 있어도 외부적인 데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1층 내부만 들어갔어요. 여기 사진 촬영 안 됩니다.
카메라도 안 되고요. 핸드폰으로 찍는 것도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뭐 계속 뭐 의식을 치르고 있었어요. 이날도. 뭐 스님이 이렇게 뭐 치면서 뭐 이렇게 해요. 뭐 그런 소리가 납니다. 한 10분 정도 쉬었나? 15분 정도 쉬었나? 계속 돌아다녔으니까. 그래서 쉬다가 이제 다시 도요스 시장으로 길을 옮겼습니다. 그래서 토요스역에 내렸어요. 근데 이제 오전 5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오전 5시? 막 이러면서 했던 것 같아요. 지도도 있는데 다 일본어라 못 알아먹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멀리 토요스 마켓 이렇게 딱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막연히 그냥 걸어갔어요. 내부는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식당도 있고, 뭐 관광객들 보라고 마스코트 인형도 있고, 뭐 여기가 경매를 하는 데니까 뭐 경매 사인하는 거, 생선 이름, 모형 참치 조그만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tuna auction 이렇게 딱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가 참치 경매하는 곳인가? 이렇게 해서 신기한 견학을 하겠다 싶어가지고 갔는데 다 끝났어. 그래서 물론 제가 간 시간이 점심 넘었을 때였으니까 늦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제가 생각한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일하시는, 안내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새벽 2시부터 한대요. 새벽 2시부터. 그리고 일반인이 볼 수 있는 건 새벽 5시부터인 거고. 그러니까 경매는 못 보고 경매 끝나고 막 옮기고 이런 과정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는 것도 내려가서 못 봐요. 여기 내려가는 건 관계자들만 내려갑니다. 참치 관계자들. 그러니까 뭐 도매상이 됐든 소매상이 됐든 아니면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됐든 뭐 이런 것만 볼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만 내려갈 수 있어요. 관람객들은 그 위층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이기도 하죠. 약간 생동감은 좀 아쉽긴 하겠지만. 냉동 참치 10마리가 딱 이렇게 있길래 그것만 한번 좀 찍어보고. 횡해요, 횡해. 좀 아쉽긴 했습니다. 뭐 경매 순서도 이렇게 쭉 적어보면 대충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언제 들어가서 볼 수 있겠다라는 것들. 그리고 금방 끝난다라는 거. 내가 간 시간이 딱 정리된 시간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근데 지금 아, 너무 현대적으로 바뀐 느낌이다 뭐 이런 느낌은 좀 들었어요. 생동감을 좀 잃은 느낌이었어요. 저한테 시장은 연안부두가 제일 그 디폴트예요. 왜냐면 이제 뭐 해산물 사러 가거나 그러니까 젓갈이나 뭐 수산물 사러 가면 대부분 연안부두를 갔었으니까. 좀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다 보면은 내가 어쨌든 토요스 시장에 가기로 했었으니까 거기 식당도 하나 알아봤었거든요. 가다 보면은 왼쪽으로는 기념품 가게, 오른쪽으로는 푸드코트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푸드코트로 갔는데 요 식당, 제가 찍은 요 식당은 손님이 너무 많고 뭐 못 들어간다 뭐 이런 뜻으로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지나가고 다른 식당인 이와사스시라는 곳에 갔어요. 그래서 메뉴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양하게 먹으려고 오마카세로 주문을 했어요. 한 5만 원 돈 되는 거죠. 4,950엔이니까. 기본 세팅을 하고 이 사장님이 할머니 분이세요. 할머니가 이렇게 잘 안내를 해주시면 앉으면은 무슨 메뉴로 할 거냐 그렇게 메뉴판을 준 거 가지고 오마카세 먹을 거다 그러니까 조리사분이 막 금방 만들어요. 손이 진짜 빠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순식간에 초밥을 만들어냅니다. 한 10개 남짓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초밥을 먹으면서 느낀 거지만, 그러니까 뭐 제가 초밥을 뭐 그래도 몇 번 먹은 것 중에 대부분이 다 스시야에서 먹은 거니까 그걸 기준점으로 두면 좀 그래요. 밥이 너무 떡밥이야. 이렇게 맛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추가로 몇 개 더 시켜서 먹기도 했는데 그거는 이제 흔히 볼 수 없는 재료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당시 한국에서 맛있게 먹었던 재료들을 추가로 주문해서 먹은 건데 맛은 좀 그랬습니다. 토요스 시장은 이제 뭐 츠키지 시장이나 토요스 시장을 또 가진 않겠죠. 일본 여행 갔을 때는 이번에 경험을 한 거니까. 근데 아무튼 또 가실 분이라고 생각하면 큰 기대를 갖고 가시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진짜 토요스 시장을 갈 거다 그러면 새벽에 가세요. 경매를 보는 거야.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내가 토요스 시장을 또 간다라고 하면은 진짜 새벽에 일찍 가서 경매를 좀 보고 싶더라고요. 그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 먹고 좀 돌아다녔어요. 그래도 아쉽잖아요. 여기 왔는데. 근데 이제 저런 느낌의 공간이 나와요. 저게 이제 내가 생각하는 그런 노량진이나 연안부두의 느낌인 거지. 근데 이걸 위에서 보는 느낌이에요. 연안부두에 가면 연안부두는 쭉 이렇게 1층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 가상으로 2층의 공간을 만들어서 아래층을 보는 느낌처럼 돼 있어요. 저기도 관계자밖에 못 들어간대. 일반인은 못 들어간대. 관광객은 못 들어간대. 그래서 이제 뭐 아쉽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돌아다녀요. 근데 볼 게 별로 없어요. 토요스 시장은. 토요스 시장을 가면은 경매 보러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판단하기로는. 아니면 여기 이제 반대편 푸드코트 반대편에 보면 기념품 샵이 있어요. 거긴 좀 볼거리가 그나마 있어요. 근데 그것도 관광객용 볼거리야. 기념품 이런 것들. 뭐 음식들도 좀 있기는 한데 좀 애매해요. 그리고 좀 당도 떨어지니까 아이스크림도 먹고. 근데 이것도 한 500엔이야. 이게 500엔에 되게 사람이 이렇게 금전 감각이 마비가 돼요. 5,000원이야. 저 하나에. 먹고 나서 느끼는 거예요. 이걸 계산 다 하고 먹을 때 500엔 막 이렇게 되더라고. 그래서 뭐 기념품 좀 보고 하는데 참치 모양으로 된 베개가 있더라고요. 저거는 나중에 한번 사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정했어요. 토요스 시장에 가면은 새벽에 경매 보고 쉬다가 저거 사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laughs> 실외로 나오면은 식당들도 여러 가지 있고 그래요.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외국인 종업원들 되게 많더라고요. 특히 관광지나 편의점에. 그런 것들도 재밌었고. 여기 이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사진도 하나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보고 제 지인이 되게 맛있게 먹은 식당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요때 이제 파스모를 처음 만들었어요. 파스모 만드는 과정은 너무 간단하더라고요. 저는 물론 귀찮은 것도 있었지만 과정상 좀 어려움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안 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간단해요. 그리고 저거 이제 반납하면 500엔 돌려받습니다. 근데 저는 다시 갈 거라서 반납은 안 했어요.
자, 이렇게 만들고 쭉 갑니다. 열심히 또 걸어요. 진짜 제가 이거 일본 돌아다니면서 걷는 그 도보 어플 같은 거 하나 받아놨었던 게 있어가지고 그걸 썼는데 최소 15,000보 이상은 걸었어요. 최소. 일상에 그렇게 걸을 일이 없는데. 아무튼. 그래서 열심히 지도 찍은 거 보고 구글맵 보고 걸어갔는데 Sorry we are closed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 충격받았어. 진짜 계획이 중요한 거다라는 것들을 여실히 느낍니다. 진짜. 여행은 계획이야, 계획. 여행은 막연하게 가면 안 돼. 계획을 해야 돼. 그래서 막 우울해가지고 아 스트레스, 아 짜증나 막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뭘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막 이제 다음 거 찍어야 되나 근데 마음이 좀 무너지고 나니까 찍을 힘도 없어. 그래서 막 걸어 다녔어요. 계속 열심히. 막 그러던 중에 가까운 데에 도쿄타워가 있어가지고 도쿄타워도 좀 찍고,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그래 어떻게든 가야 돼 이러면서 막 돌아다녔어요. 그러다가 가게 하나가 또 깔끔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챗GPT한테 찍어가지고 이 가게 뭐냐 이렇게 막 물어보고 있는 찰나에 저기서 조리복을 입으신 한 50대 남자분께서 이렇게 싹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자 여기 뭔지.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가게는 별관이다. 저쪽에 가면 다른 가게가 있다. 근데 그 가게가 내가 가려고 했던 그 가게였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여기 언제 영업하냐 그랬더니 이 가게도 그렇고 저 가게도 그렇고 오전 영업을 마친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요거 중요합니다. 가게가 문을 닫았어. 근데 그게 오전 영업 닫고 브레이크 타임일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이걸 까먹었어요. 이걸 생각을 못했어. 식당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을 수 있잖아요. 특히 또 이렇게 준비가 필요한 음식일 경우에는 더 그렇잖아요. 그걸 까먹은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그걸 알고 나니까 마음이 확 열리더라고. 난 단순한 것 같아. 그래서 5시 반부터 영업을 한다. 그러니까 한 5시부터 가게 앞에 있으면 먹을 수 있다. 그 가게 앞에 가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물론 이거를 막 능숙하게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고 뭐 이런 건 아니었어요. 나는 파파고 쓰고, 이제 파파고는 말도 할 수 있으니까 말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얘기해달라고 하고 그거 보고 이렇게 해서 알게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이 <laughs> 조리사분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 보고 나서 근처 이제 카페를 가야 되겠다. 이제 대기 알았잖아요. 이제 언제까지 있어야 되는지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 편해졌어. 그래서 근처 카페에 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외관이 제 취향인 것 같은 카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 이름이 카페 아자부 니시무라라는 카페예요. 제가 앞선 그 우나기 하시모토에서 얘기했지만 쇼와풍, 쇼와 시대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그때가 일본의 아주 전성기 시대래요. 돈도 많고 쓸 데도 많고 막 이럴 때였대요. 그러니까 그 시대 때는 이런 카페라든지 이런 분위기가 지금 우리가 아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되게 고풍스럽고 뭔가 이렇게 식사도 같이 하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카페의 분위기를 저도 생각을 하고 있었던 때였는데 뭐 어딘지 모르니까 막상 못 가고 있다가 여기서 딱 느낀 거예요. 진짜 좋구나라는 것들을. 그래서 들어갔어요. 여기는 이제 남자 할아버지 사장이 한 분 계시고 여자 할머니라고 하긴 그렇고 아주머니라고 하기도 그런 약간 중간 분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십니다. 요건 뭐냐면 흡연에 대한 설명 팻말 같은 거예요. 쇼와 시대 때는 실내에서도 흡연이 흔했대요. 우리나라도 원래 그랬죠. 하다못해 버스에서, 고속버스에서도 타고 피우고 그랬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시대가 점점 지나면서 이제 일본의 건강증진법? 우리나라랑 비슷한 법이죠. 그런 법이 생기면서 실내 흡연이 안 되는 곳이 점점 많아졌대요. 그래가지고 이 업장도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 사람당 두 가치의 담배만 필 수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분위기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를 좋아한다는 걸 내가 느꼈어요, 여기서. 그래서 카운터에 앉아 있었습니다. 메뉴판 받았어요. 여기 커피만 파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카페라고 생각하면 커피, 뭐 베이커리 이런 류의 중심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일본의 카페는 식사가 많고 그 식사도 뭐 스파게티, 뭐 카레 이런 것도 팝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밥 먹을 게 아니니까 커피 몽블랑 세트라는 걸 시켰어요. 가격은 1,000엔입니다. 1,000엔 안 아까워요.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영수증 받았는데 이제 아날로그 나라야. 다 손으로 써. <laughs> 아, 그리고 여기 현금밖에 안 됩니다. 일본은 현금 쓰는 데가 되게 많아요. 제가 보니까. 카드가 되는 데도 보면 많지만 현금을 꼭 챙겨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밤 페이스트를 올린 몽블랑하고 드립커피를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맛. 저는 커피에 좀 냉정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렇게 생각해도 오, 괜찮은데? 아침에 한 잔 먹어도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맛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그거 마시고 이제 시간 다 돼가지고 가게 앞으로 갔어요. 가게 앞에 딱 도쿄타워 찍을 수 있어요. 그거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네, 지나가는 애기를 좀 찍어봅니다. 그때 딱 이렇게 너무 귀여워서 찍으니까 여기 유치원 선생님분이 찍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또 내려놨어요. 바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간 곳이 고다이메 노다이와 본점이라는 곳입니다. 뭐 주소는 도쿄도 미나토구 히가시아자부 1-5-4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여기에 대한 포스팅은 제가 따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한 메뉴는 8,000엔짜리 메뉴였어요. 8,000엔짜리. 그리고 그거 먹고 나서 물론 그 식당에도 후식이 있었지만 그 카페를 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 먹고 나서 후식차 그 카페 또 갔어요. 니시무라에. 아까는 이제 드립커피를 먹었으니까 이번엔 카페 오레를 시키고 애플파이를 시켰습니다. 카페 오레하고 카페 라떼가 비주얼상은 비슷하지만 둘은 명확히 다른 음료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페 오레는 드립커피 원액에다가 우유를 섞어 만드는 음료고 카페 라떼는 에스프레소 원액에다가 따뜻한 우유를 섞어서 만드는 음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밥 먹고 이제 돌아가는 길에 누가 뭘 찍고 있길래 보니까 아까 봤던 그 도쿄타워가 이제 조명이 들어왔더라고요. 훨씬 이뻐졌어요. 뭐 그런 것도 보고 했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길에 탄내 같은 게 나는 거야. 탄내 같은 게. 근데 그 와중에 윙 하는 사이렌 소리가 들리길래 딱 보니까 불이 났어, 저기.
어마어마하게. 이게 이 숙소 뒤쪽이 아사쿠사 시장 같은 데였거든요. 거기가 이제 불이 난 거야, 불이. 그래서 좀 이제 같이 가보니까 문 닫은 가게 같긴 했는데 막 불이 막 나고 있길래 놀랬어요. 여행 때 이런 걸 다 보는구나 했죠. 아무튼 좀 놀랬던 기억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여행 3일차 때 동안 계속 고생을 하고 있지만 동시에 맛있는 식사하고 또 마무리 잘 짓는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3일차도 이렇게 즐겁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예, 4일차 때 또 뵙겠습니다.